이 아파트 감정가가 6,900만 원입니다.
아, 1억도 안 되네요.
<laughs> 여기서는 대출이 나오잖아요.
아,
대출 규제랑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굉장히 소액이신 분들이 단기 매도할 수 있는 아파트인 거죠. 피디님 저랑 오는데 시간 얼마나 걸렸죠?
한 1시간 걸리지 않았어요.
이렇게 노후화된 곳일수록 인테리어가 되어 있을 확률이 높아요. 왜 이게 장점일까요? 수리되어 있으면 내가 따로 현금이 있을 필요가 없다.
아, 맞네요.
이게 그래서 소액이신 분들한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오?
장점인가요?
장점이죠.
좋죠?
네.
어쨌든 우리가 중요한 거는 매도가 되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제일 중요하죠.
네. 안녕하세요. 소액으로 부자되는 채널 소다경매 지영쌤입니다. 요즘 소부님들이 대출 규제 때문에 조금 혼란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저희 회원님들도 대출 규제가 터지고 나서 일요일날 단톡방이 굉장히 혼란스러웠어요. 근데 사실 소액이신 분들은 하시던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우리 소액이신 분들이 투자 어디 어디 했는지 기억나세요?
지방 많이 하지 않으셨어요?
맞아요. 우리 소액이신 분들이 지방 아파트로 단기 매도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 저희 회원님들도 대출 규제 터지기 전에도 계속 지방 아파트 단기 매도를 했었어요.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방 아파트 하면 뭐가 가장 걱정이 많이 되죠?
안 팔릴까 봐요.
매도가 안 될까 봐가 걱정이잖아요.
네.
그런 걱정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리는 아파트 볼 때 봐야 되는 조건들, 그거에 맞춰서 보시고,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장 오셔서 시세조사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현장 임장과 시세조사라는 걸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럼 사실 안 팔리는 아파트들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지방에 있는 아파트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는데, 춘천 와보신 적 있으시죠?
춘천 와봤죠.
네. 오늘 피디님 저랑 오는데 시간 얼마나 걸렸죠?
한 1시간 걸리지 않았어요?
그쵸. 저희가 용산에서 만나서 춘천까지 오는데 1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네.
이렇게 가까운 곳에도 대출 규제 영향 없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심지어 단기 매도도 가능하다는 거. 제가 어떤 아파트인지 아파트 앞에서 소개해드릴게요.
네.
피디님 바로 이 아파트입니다.
아, 저거예요?
맞아요. 세경 아파트예요.
오, 이거 아파트예요?
네.
<laughs>
<laughs> 피디님이 생각하신 아파트랑 조금 다르죠?
네.
근데 이 아파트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왜요?
우리 소부님들 뜻이 뭐였죠?
소액으로 부자 되는.
그쵸? 소액으로 부자 된다 이런 뜻이잖아요.
네.
요 아파트 신건 가격인데 얼마인 줄 아세요?
그래도 신건이면 1억 정도 하지 않을까요?
1억 정도. 요 아파트 감정가가 6,900만 원입니다.
아, 1억도 안 되네요.
<laughs> 1억도 안 돼요. 굉장히 소액이신 분들이 단기 매도할 수 있는 아파트인 거죠.
그 6,900이 올 현금으로 가지고 안 있어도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는 대출이 나오잖아요.
아,
대출 규제랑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사업자도 나오는 거죠?
매매사업자요?
네.
전혀 상관없죠, 매매사업자는. 근데 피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아파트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아파트랑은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다르게 생각해야 돼요?
일단 이 아파트 엘리베이터 있을까요?
없을 네.
엘리베이터 없죠? 우리가 보통 아파트 하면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걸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로얄층이 어디로 생각을 많이 하죠?
탑층?
중층 이상에서 고층까지를 우리가 로얄층이라고 많이 말을 하는데 그거는 엘리베이터 있었을 때 말이고요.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잖아요.
네.
그러면 로얄층이 어떤 층일까요?
걸어가기 편한 층이니까 3층까지?
3층까지 빌라랑 거의 비슷하죠. 네, 요 물건도 1층, 2층이 로얄층입니다.
네.
4층, 5층 되면 힘들잖아요. 근데 진짜 제 몸이 반응하는 것처럼 3층 되니까 <laughs> 조금 숨이 차거든요. <laughs> 피디님 저랑 빌라 임장 많이 가보셔서 아시죠?
그쵸.
그거랑 똑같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몇 층까지 있는데요?
요 물건 5층까지 있습니다.
아, 5층은 그럼 힘들긴 힘들겠네요.
그쵸. 근데 저희 물건 몇 층일까요?
로얄층이지 않을까요?
<laughs> 저희 물건 1층 물건입니다.
아, 1층이요.
<laughs> 1층 물건은 4층, 5층 물건보다는 조금 더 매매가가 높아요. 그리고 이 아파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노후화가 많이 됐죠.
네.
1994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여서 연식이 꽤 오래됐습니다.
와.
그래서 꼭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왜요?
요거는 인테리어 여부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인테리어 여부요?
그쵸. 요것만 봐도 샤시 되어 있는 곳들이 대부분인데 샤시 안 되어 있는 곳들도 있죠.
네.
샤시 안 되어 있는 곳들은 생각보다 금액을 훨씬 못 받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현장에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저가 아파트잖아요.
네.
대부분 그냥 깨끗한 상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들어오기를 바래요.
아, 또 이곳의 유행은 그거네요.
내가 인테리어를 싹 해서 깔끔하게 살아야지 이런 분들보다는 적당한 인테리어에 적당한 가격에 들어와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아, 이 지역에서는 그러면 한 달로 생각은 해야 되겠네요.
인테리어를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인테리어 엄청 고급스럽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하셔도 그 값을 다 못 받습니다.
네.
적당히 하셔야 된다. 저희 물건, 요 물건이거든요. 제가 경매 정보지 먼저 읽을게요. 2023 타경 53538번이고요. 춘천시 후평동에 위치한 세경 4차 아파트 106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전용 15평이고 감정가가 6,900만 원이에요. 6,900만 원이면 공시가격 얼마일까요?
4천만 원? <laughs>
<laughs> 그거는 공시지가 알림이란 사이트에서 확인하시면 되고, 일단 중요한 거는 이 물건이 공시가격 1억 이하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다주택자 분들도 이곳에서 대출 받으면서 단기 매도하실 수 있는 거죠.
네.
취득세 중과가 없으니까. 그리고 권리 분석을 살펴보면 이 물건 2016년 10월 31일에 근저당권 설정된 게 말소 기준 권리가 돼서 밑에 권리들은 모두 소멸되고요. 임차인 현황을 봤더니 따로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습니다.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공실인 상태이겠죠. 이 물건 봤더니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경매를 신청해서 진행되고 있는 물건이에요.
어디서 들었?
보톡주택금융공사 같은 경우는 이 물건을 담보로 연금을 받다가 소유자가 돌아가시면서 나오는 물건들이 대부분이에요.
아,
근데 아까도 보셨다시피 국가유공자의 집이라고 되어 있었잖아요.
네.
이분께서 작년 12월 달에 별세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이분의 지분이 이제 자녀분들한테 상속이 됐어요.
네.
네, 기억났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물건 등기를 봐야겠지만 아마 소유자분이 사망하셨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한번 물건지 앞으로 가볼게요.
네. 5층은 좀 심각하네요.
이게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누수 같은 문제도 발생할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5층을 보면은 수리가 정말 하나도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보면은 여기가 전반적으로 수리가 다 안 되어 있다 라고 하면은 사실 저 물건도 팔릴 여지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아무래도 30년 됐다 보니까 손바뀜이 그동안에 많이 일어났을 거잖아요. 대부분의 가구가 샤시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런 물건들은 아주 저렴하게 내놓는 거 아닌 이상은 매도하기 쉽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일단은 저희 물건은 여기 412동입니다.
스팸 냄새 나요.
맛있는 냄새가.
<laughs> 몇 호였죠?
<laughs> 저희 아까 몇 호라고 했죠? <laughs> 봤더니 여기가 몇 호일까요?
여기가 5호, 6호.
여기가 5호, 6호.
오?
장점인가요?
장점이죠.
좋죠?
네.
밖에서도 한 번 더 볼게요. 여기가 거실 쪽은 아니니까 거실 쪽에도 샤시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옵시다. 뒤에 되어 있으면 앞에도 되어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그쵸.
이게 노후화된 빌라, 노후화된 아파트의 굉장히 큰 장점인데 이렇게 노후화된 곳일수록 인테리어가 되어 있을 확률이 높아요. 왜 이게 장점일까요?
수리가 돼 있으면 그만큼 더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긴 한데 이게 왜 장점이냐면 우리 소액이잖아요.
예.
소액이신 분들이 입찰가 들어가고 나서 수리비를 따로 가지고 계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쵸? 수리비에 대해서는 대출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수리되어 있으면 내가 따로 현금이 있을 필요가 없다.
아,
더 이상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돈이 없습니다.
오, 좋네요.
이게 그래서 소액이신 분들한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어중간하게 노후화된 것보다 확 노후화돼서 인테리어 된 거 찾는 게 소액이신 분들한테는 보물찾기 같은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보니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보물이네요.
네, 샤시가 되어 있어요.
<laughs>
<laughs> 이 물건은 보물 같은 물건이죠. 네.
네.
봤더니 다른 집에는 실외기가 다 달려 있는데 우리 집에는 실외기가 없습니다. 이 물건은 아마 거주를 안 하고 있을 확률도 높습니다. 한번 안에 들어가서 마저 살펴봅시다. 여기서 보면은 저쪽에 높은 아파트들도 많잖아요.
네.
저렇게 높은 아파트들이 있다라는 거는 이 아파트의 장점일까요? 단점일까요?
장점이요.
장점이죠.
네.
맞아요. 여기 앞에도 지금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거든요.
음.
왜냐면 여기가 학원가가 굉장히 가깝게 있어요.
아, 학원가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도 그런 재건축 바람이 불 수도 있다.
뭐 춘천의 묵동인가요?
서울에 목동이 있다면 춘천에는 후평동이 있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laughs> 네.
근데 계단이 굉장히 낮아요. 그쵸?
어, 그러네요.
거의 반층 올라가는 그 정도 높이입니다. 자, 여기거든요. 봤더니 우편물도 조금 꽂혀져 있어요. 그쵸? 명함 같은 거.
네.
도시가스 공급 중지된다 라는 말도 있고 6월 10일에도 안 계셨어요. 여기 우편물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져 있습니다. 근데 봤더니 25년 7월 달에 관리비가 200만 원 정도가 미납되어 있어요. 그럼 지금 조금 더 미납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관리비도 감안해야겠네요.
이 물건은 이제 공용 부분 관련해서는 내가 비용을 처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긴 빌라처럼 옥상 없어요.
옥상이요?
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사실 1층이어서 크게 옥상을 갈 필요는 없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관리 상태가 어떤지 한번 위에 올라가 봅시다. 이런 문 진짜 오랜만에 봐요. <laughs> 이거는 진짜 번호키 없이 열쇠가 필요한 집이잖아요. 아, 여기 옥상을 갈 수가 없네요.
아, 옥상 이거네요.
옥상은 여기로 가야 돼요. 피디님 혹시 갔다 오실래요? <laughs> 저는 못 가요. 우리가 어쨌든 5층은 아니기 때문에 뭐 옥상까지 볼 필요는 없어요. 제가 5층이었으면 진짜 무조건 타고 올라갔을 텐데 아쉽습니다.
아,
<laughs> 여기도 안내문이 좀 붙어져 있는데 지금 412동 505호에서 내부 수리한다라고 써져 있잖아요.
네.
요렇게 노후화된 물건일수록 중간중간 계속 인테리어를 합니다.
아,
이렇게 리모델링 되어 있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소액이신 분들은 요런 한 30년, 뭐 20년 후반대 물건들 보시는 거 저는 완전 적극 추천드려요.
음,
<laughs> 이게 내가 진짜 얼마 돈을 안 들이고도 할 수 있는 물건들이거든요.
네.
피디님 봤더니 여기 물건 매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어떤 분들이 대부분 사시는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지방이어서 도대체 여기 어떤 사람들이 와서 사는 거지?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맞아요.
여기에 대부분 어떤 사람들이 사냐면 일단은 후평에 일반 산업단지가 있거든요. 산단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많이 거주하시고요. 또 여기 원래 사셨던 어르신분들, 제가 아까 여기로 위로 올라가면 뭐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사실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은 준신축 아파트들이 꽤 있고요.
학원가?
오래됐다 하더라도 조금 가격대가 있어요.
음,
여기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학원가를 보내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쪽 일대의 아파트 값이 조금 비싸다 보니까 자금이 모자르신 분들은 여기까지 오셔서 거주를 하세요. 어쨌든 우리가 중요한 거는 매도가 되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제일 중요하죠.
네, 제가 항상 보라고 말씀드리는 게 거래가 되는지를 보셔야 된다. 물론 거래만 보면 안 되고 이 밖에도 다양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일단 1차적으로 거래를 보면은 여기가 거래가 막 많은 곳은 아니에요.
음,
근데 제가 너무 거래가 많은 곳보다는 그래도 한 달에 한두 건씩 꾸준히 되는 곳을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이유가 뭐였죠?
경쟁이 너무 심해서?
그러니까 경쟁이 너무 심하니까. 그래서 이런 곳들을 봐야 되는데 여기가 한 달에 한두 건 정도는 항상 꾸준하게 거래가 돼요.
그만큼 찾는 수요가 있다는 거네요.
수요는 있다. 그래서 내 물건에 확실한 메리트가 있고 확실한 장점이 있으면 매도 못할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많은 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게 지방 괜히 샀다가 물리면 어떡해, 이 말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수요 조사를 확실히 하고 여기가 거래가 되는지를 딱 보고 파는 거예요.
아,
우리 초보이신 분들은 단기 매도로 계속 수익 만들어 가시고 이 수익 모이면은 그거 가지고 또 경기도권 오시고 경기도권에서 또 만드시고 서울권으로 올라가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모든 일엔 단계라는 게 있잖아요. 그 단계를 내가 그냥 점프할 수는 없어요.
그쵸. 음,
지금은 지방에 와서 뭔가 조사를 하고 요런 게 내가 힘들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는 있지만 요게 있어야지 다음도 있습니다.
네.
<laughs> 어쨌든 이 아파트가 도대체 얼마에 팔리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제일 중요하죠.
네, 그래서 제가 조금 조사를 해왔는데 일단 여기가 8월 달에 거래가 된 게 있는데요. 5층 물건이 7,800만 원에 매도가 됐고요. 1층 물건이 8,500만 원에 매도가 됐고 5월 달에 3층 물건이 1억 900만 원에 매도가 됐어요. 이렇게 봤을 때 확실히 인테리어 여부에 따라서 금액대가 많이 달라지는구나 생각해 볼 수 있죠. 보면은 거의 한 7천만 원 후반, 많게는 1억까지도 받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대략적인 시세가 나왔으면 이제 요걸 가지고 전화 조사하고 현장 와서 부동산에 들려서 한 번 더 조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제가 전화 조사도 하고 부동산도 다녀왔는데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나와 있는 물건이 7,500, 7,900, 8천만 원, 뭐 9천만 원 요렇게 저가 물건이 지금 나와 있는데 요 물건이 다 4층, 5층 물건이에요.
오, 1층은 더 받겠네요.
그쵸. 저희 물건 1층이잖아요.
네.
로얄층이잖아요.
네.
1층 물건 같은 경우에는 최소 9천만 원 이상부터 시작을 합니다.
와.
근데 요 9천만 원으로 시작할 때는 물건들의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all 수리, all 리모델링 이런 개념은 아니고 어느 정도 깨끗한 물건들 샤시 교체되어 있고 방 안에 도배장판 되어 있고 그게 한 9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오, 그러면 저희 물건 9천만 원 이상은 충분히 받겠네요.
그래도 못해도 9천만 원 이상은 받을 것 같아요.
근데 사망하셨을 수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명도는,
사망하신 걸로 나오고요. 지금 안에 아무도 거주는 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명도는 상속된 분이랑 협의를 하시면 됩니다. 뭐 어렵거나 그렇지 않아요. 다 똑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파트 볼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데 주변에 이런 컨디션의 아파트들이 있는지를 꼭 따져보셔야 돼요. 만약에 우리 거보다 조금 더 좋은 입지에 이런 컨디션의 아파트가 있다. 근데 확실히 더 저렴하다 라고 하면은 우리 물건은 그거 이상은 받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주변 아파트 시세를 같이 보셔야 되는데 여기 바로 앞에 청실 아파트가 있거든요. 근데 그 청실 아파트가 세대수가 우리 거보다 현저히 작아요.
네.
근데 이 아파트가 한 4평 정도 더 크거든요. 그게 한 1억 1천, 1억 정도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어요.
비슷한 거 아니에요?
비슷하니까 1억, 1억 1천 요 선을 확 뛰어넘기는 힘든 거죠. 우리가 더 평수가 작으니까.
아, 네.
여기 앞에 보면은 후평 주공 4단지라는 아파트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아파트가 지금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학원가랑 보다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거든요.
네.
그 아파트가 1억 2,500, 1억 3천 요 정도의 시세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거 내가 이상으로 받아야지, 이거는 굉장히 큰 무리라는 거예요. 주변 아파트들 시세도 꼭 같이 따져보셔야 됩니다. 우리 물건의 적정가는 한 9천만 원, 1억 아래가 되겠죠.
9,500.
9,500.
<laughs>
<laughs> 요 물건 내가 진짜 소액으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시세조사 정확히 하셔서 도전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소액 투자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으면 이 물건이 리모델링 되어 있는 것 같았잖아요.
네.
주민 탐방 무조건 해볼 겁니다. 아마 여기서 오래 사셨을 거예요.
그쵸.
주민분들이 왔다 갔다 하셨을 거고 집 안이 인테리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요거를 아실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맞아요. 저도 아파트 살잖아요.
네.
근데 앞에 있는 집이 인테리어 하면은 한 번씩 쓱 들어갔다 나오고 들어갔다 나오고 하거든요.
<laughs> 몰래 들어가시는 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허락 받고 들어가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궁금해서 쳐다보게 되거든요.
맞아요.
알 수밖에 없습니다. 인테리어 되어 있는 것 같다 하는 물건은 꼭 현장에 오셔서 조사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가장 중요한 건 시세조사랑 임장이니까. 네.
네.
어쨌든 서울에서 가까운 곳에 대출 규제 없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물건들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소액이신 분들이 부자 될 때까지 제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